안녕하세요. 내 차는 캠리. 오늘은 내 차는 프리우스 그가는 아니지만 오늘 실장님께서 특별히 프리우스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지금 프리우스가 오 세대로 새로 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모형도 많이 바뀌었고, 지금 보시면 제 차가 가운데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현재 광주 매장에는 이륜 구동과 사륜 구동이 다 같이 있고요. 우리 둘 다 유튜브 초보기 때문에 감안하고 봐주세요. 이게, 이게 사륜 구동인 것이고, 이게 사륜 구동, 이게 이륜 구동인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외관은 뭐 차이는 없고 시스템만 차이가 있는 거죠.
아, 네.
잘 알아봤는데 일단은 프리우스보다는 캠리가 좀 더 크긴 하죠. 캠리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가량 좀 더 더 커요. 폭은 조금 차이 나고, 가장 큰 차이가 프리우스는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시스템, 출력이 백구십육 마력. 프리우스는 가솔린 엔진에 전기 모터를 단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고, 캠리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아키슨 엔진이라 해가지고 시스템 출력이 이백이십오 마력입니다. 약사이클은 일반 엔진보다 출력은 조금 낮지만 연비가 훨씬 좋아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캠리는 엔진부터 효율에 집중했고, 프리우스는 작은 엔진과 모터 혈압으로 효율을 끌어올린 거죠. 두 차 모두 연비 최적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사륜 모델이 이번에 출시가 됐고요.
네.
차량가는 기존의 이제 이륜 모델이 사천삼백오십삼만 원에서 사천오백삼십만 원으로.
네. 아, 싸진 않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주행을 한번 해봤더니 주행감은 확실히 더 안정적이고, 어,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덜 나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막 출시가 됐다 보니까 어, 조금 더 문의가 많으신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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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확실히.
네, 맞습니다.
저는 약간 뒤에가 테슬라 느낌 났거든요.
네. 공기저항적으로 이제 얘네들이 만들긴 했는데, 아, 디자인은 또 괜찮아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차체가 더 낮게 이제 구형이 되다 보니까 기존의 프리우스하고 또 이제 좀 갈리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휠이 이거 더 큰 거, 바퀴가 더 큰 거 같은데요? 그죠? 캠리보다 더 큰 거 같은데요, 이거는?
맞습니다.
아닌가? 비슷한가?
지금 똑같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프리우스가 좀 더 작은 모델인데도, 어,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이거 조명 들어오네요, 이거는.
네, ambient light가 엑스엘이 등급부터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네, 저희 차에 ambient light 들어가는 거는 프리우스가 아, 최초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캠리에도 없던 건데, 이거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이번에 내비게이션도 되게 기존 캠리처럼 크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야, 어, 인치가 거의 똑같은데요?
네네.
와, 이게 뭐가 나와 있네요, 이건 좀.
그죠. 이제 계기판 자체에서 이륜하고 차이가 나는 거는 사륜 시스템을 요렇게 드립으로 이렇게 이제 사륜 시스템을 보시면서 이제 주행을 할 때 같이 적용을 하실 수 있죠.
아, 아, 어,
그래서 백만 원대가 좀 넘는 금액인데 제 생각에는 이제 이륜보다는 사륜 쪽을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가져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이왕 사실 거면은,
그러니까 제가 또 주행을 해보니까 주행감이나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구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크게 좀 소개할 만한 거나 차이점 또는 뭐 그런 게 있으실까요?
음, 지금 저희가 전체적으로 캠리도 그렇지만 네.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뭐 기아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U 플러스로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음성인식이라든지 컨텐츠라든지 이런 거 이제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자동 업데이트도 가능하게끔 바뀌어가지고 뭐 그런 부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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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 어차피 시스템은 완전 똑같네요. 그 캠리 저희 하는 거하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모델들이 어차피 이제 엔진도 같이 이제 이천오백 씨씨나 이천 씨씨로 가기 때문에 어, 내비게이션이나 이제 구동 시스템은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요타 세이프티 시스템 삼 점 영이 탑재됐다고 하던데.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능동형 제어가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일반 도심을 다니실 때도 브레이크 좀 늦게 밟으신다든지 차선을 어느 정도 유지 자체도 크루즈가 아닌 상태에서도 얘네들의 도움을 크게 받으실 수 있죠.
네. 음. 네. 네. 제 경우에도 엘디에이나 엘티에이가 좀 좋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완전히 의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저 한번 졸음운전 할 때 한번 넘어가니까 바로 알람 울리고, 또 이제 연비는 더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laughs> 네.
항상 그러긴 했지만.
<laughs> 근데 그런 말씀이 되게 많으세요.
네.
기존의 프리우스가 연비가 더, 더 좋고 지금 모델이 연비가 기존 모델보다 좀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아무래도 출력을 좀 더 높여놓으니까 평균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기존 프리우스가 이십삼 킬로미터대에서 이십오 킬로미터대까지 정도는 찍었었는데 지금 프리우스는 이십 킬로미터에서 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어, 조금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대신에 이제 주행감이나 출력적인 부분이 좀 더 좋아졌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좀 치중이 돼서 연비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시스템 출력 자체가 좀 올라갔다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연비가 결국에 차이가 있는 게 마력이 이번에 대폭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이제 힘은 좋아지지만 효율은 조금 떨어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마력이 제가 알기로는 백구십육 마력으로 알고 있는데 이전 모델은 그러면 몇 마력이었어요?
네네네. 기존 모델은 백이십이 마력이라 정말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칠십사 마력이 추가가 돼서 확실히 출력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엔진도 그 전에 제가 봤는데 지금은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이고 이전은 좀 더
네네네. 엔진이 좀 더 작았습니다. 일 점 팔 리터 엔진으로 엔진도 이제 이 점 영으로 좀 더 커졌죠.
음, 차가 확실히 좀 힘을 갖춘 차량으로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맞습니다.
프리우스가 엠비언트 최초랍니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캠리 차 보면은 뭐가 불이 은근히 나와서 이게 ambient인가 하고 판 적이 있는데 카페에서도 다들 말씀하신데 엠비언트 아, 예, 엠비언트 아니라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예. 네, ambient는 아닙니다. 아, ambient는 아니고요. 네네네.
그 세워서 나오는 빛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약간 착시 효과 같은, 아, 그런 식으로 아마 보지 않으셨을까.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차는 저도 도요타 차량을 이렇게 탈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만 타보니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 도요타 차량이. 기어봉도 좀, 어? 기어봉이 좀 특이한데요, 이거?
맞습니다. 기존 그 크라운하고 같은 방식으로 전자식 방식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이거 참. 어, 아, 이게 크라운 이런 식으로 전자식으로 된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캠리는 봉이던데 아직도. <laughs>
<laughs> 이게 또 장단점이 있더라고. 그래서 기존 기어 방식을 요즘은 또 되게 방식이 많잖아요.
네, 네, 그쵸.
다이얼도 있고 버튼도 있고 전자식도 있고.
네.
근데 이제 기존 방식을 다시 이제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많 있습니다. 왜냐면은 운전을 좀 못 하시는 분들도 긴급적인 상황에서는, 돌발적인 상황에서는 제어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이게 반응 속도가 확실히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
음, 네, 그 버튼 찾아서 눌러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버튼이 제일 이제 반응 속도가 느리더라. 아, 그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이제 기존 방식으로 돌아간다라는 얘기가 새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아, 제가 갤럭시를 쓰다 보니까 캠리도 지금 그 아이폰은 무선인데 반해서 갤럭시는 유선으로 연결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은근히 그, 예, 언젠가 뭐 할 거다라고 얘기를 잠깐 들었는데, 그 원래는 제가 듣기로는 올해 칠월에 이제 뭐 반영해가지고 갤럭시도 이제 무선으로 할 거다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애플 카플레이는 좀 편하죠. 네. 네. <laughs> 네. 음, 저도 얼핏 들은 것 같긴 한데요.
근데 그 뒤로 이게 쏙 들어갔더라고요.
아직 그 정확하게 구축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역시 갤럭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고객님들도 갤럭시 쓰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유선이다 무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 조금 안 좋아하세요.
예, 예. 뭐 아무튼 확실히 좀 그래도 이제 캠리보다 작긴 한데, 근데 여성분들이 확실히 좀 프리우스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초년생 분들이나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차가 너무 크면 주차하기도 좀 힘들고 운행하기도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이제 프리우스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근데 예전만큼 작지도 않던데 프리우스도 너무 <laughs> 커져가지고.
맞습니다. <laughs>
거울은 스마트 미러는 아닙니다.
네.
어, 이거, 아, 이것도 문도 이렇게 여네? 프리우스를 이제 타본 적이 없어서.
<laughs> 바뀌었죠.
예.
<laughs> 도어가 위쪽으로 네.
음.
좀 더 나왔습니다.
어. 새 차는 항상 좋은 것 같아요. 제 차하고 같이 있는데, 확실히 지금 제가 이제 테슬라 같다고 말한 게 뭐냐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 보면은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가다가 훅 떨어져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뒤에? 이런 식으로. 트렁크는 생각보다 작진 않은데요. 자, 이렇게 이쪽이 사륜, 이쪽이 이륜, 차이는 아예 없고요. 위에 고급 상향 모델 같은 경우에는 휠이 십팔 인치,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쁘네요, 차가. 여성분들 확실히 좋아할 스타일인 것 같아요. 둥글둥글 해갖고. 전고 자체는 확실히 좀 더 낮긴 한 것 같거든요. 보시면은 그러시죠. 부끄러움이 많아서 저도 실장님도 아직 얼굴은 안 나왔지만 나중에 구독자 많아지면은 둘 다 얼굴 까고 하겠습니다. 오셔서 여기 광주 도요타 매장이고요. 제가 구독자가 엄청 많으면은 파괴력이 있겠지만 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돈은 깎을 수 없지만 우리 실장님께서 그래도 내 차는 캠리라는 채널을 보고 오셨다 하면은 뭐라도 하나 더 챙겨주겠다고 하십니다.
네네. 아, 그럼요. 네네.
무조건 챙겨주겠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용하십시오.
<laughs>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전시장 안에 프리우스를 보여드리는 것을 끝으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모자이크 처리하다 죽을 뻔했는데 구독 좀 해주세요.